김문수 후보가 이 계엄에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한 방송에 출연해서 어, 대화 도중에 이 진행자의 질문에 사과를 한 건데요. 사실 그동안 김문수 후보는 이 탄핵 반대 그리고 계엄 찬성의 입장을 명확하게 유지를 해왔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고 하니까 상당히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이에 대해서 좀 풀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김문수 후보의 사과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 어, 계엄을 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어려워한다. 내 자영업자들 타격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제라든지 국내 정치도 어렵지만 수출, 외교 이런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진심으로 계엄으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죄송스럽게 생각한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한 사과입니다. 또 비상계엄 국무회의에 자기는 참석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만약에 갔더라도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찬성을 안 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비상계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도 본인은 찬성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 비상계엄 방식이 아니라 여야 간 잘못된 것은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설득을 통해서, 그리고 인내를 통해서 항상 민주주의를 완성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당이 대통령에게 탈당하라, 뭐 탈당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한다. 본인의 뜻이지 그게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만약에 윤 대통령이 잘못한 점이 있다고 판단해서 탈당을 하라고 한다면 우리 당에도 책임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 아닙니까? 여당. 그런데 탈당을 하라 마라 할 수 없다. 이런 원칙주의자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뽑은 대통령을 탈당시킨다고 우리의 책임이 면제되느냐? 그렇다고 꼬리 자르기 하느냐? 이런 이야기죠. 이거 혹시 변한 거 아니냐? 뭐 윤 대통령을 배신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죠, 여러분. 전략적 유효성입니다. 그러니까 유연성을 가지고 이 부분은 선거 전략으로 가져가야 한다라는 판단하에 국민들이 사실은 좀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계엄과 관련해서 이 부분은 이 국민들의 어, 안타까운 부분, 다친 상처 입은 부분을 어루만져주고 가야 된다. 뭐 이런 취지로 어, 사과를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